쌓기나무.
얘들아, 엄마다. 문 열어줘.
문 밖에 서 있던 늑대가 말했어요.
거짓말! 우리 엄마 목소리는 그렇게 걸걸하지 않아.
아기양 다섯 마리는 모두 일제히 소리쳤어요. 약이 오른 늑대는 문을 열기 위해 있는 힘껏 문을 밀었어요. 깜짝 놀란 아기양들은 일제히 가장 가까운 곳으로 달려가 몸을 숨겼어요. 첫째 아기양은 자기 몸보다 큰 네모난 서랍장 뒤로 몸을 숨겼고, 둘째 아기양은 얼른 텔레비전 뒤로 숨었어요. 그리고 셋째는 마루 가운데 있는 큰 테이블 밑으로 기어들어갔어요. 넷째 아기양은 소파 밑으로 억지로 기어들어가 몸을 숨겼어요. 도망갈 곳이 없어진 다섯째 아기양은 침대 위 이불 속으로 기어들어갔답니다.
어, 아기 양들이 다들 어디 갔지?
가까스로 문을 연 늑대는 텅 빈 거실을 보며 소리쳤답니다. 결국 아기 양들을 찾지 못한 늑대는 고픈 배를 안고 돌아가야 했답니다.